자, 김유진 선수와 지혜나 선수입니다. 먼저 김유진 선수가 몸을 풀고 있고요.
네, 김유진 선수부터 소개해드릴까요?
네. 자, 김유진 선수 나이 33살이고요. 경력은 7년, 현재 랭킹은 34위고요. 팀 홈샵은 나무스 소속입니다. 네. 그런데 네. 저와 이제 그 조형호 선수를 스테이지 1에서 만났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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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에 맞서는 선수 지혜나 선수입니다.
선수고 지혜나 선수.
아, 역시 첫 출전 우리 지혜나 나이 24시군요.
네, 만 나이고요.
나이보단 나이 보기엔 좀 더 들어 보이는 외모인데, 네.
25살입니다. <laughs>
경력 네, 3년이고요. 네, 팀 홈샵은 타겟, 네, 타겟 스폰서를 맡고 있는 선수고요.
네, 타겟 선수 소속이고요.
실력은 굉장히 좋은데 역시 또 지혜나 선수 역시 또 방송 아까 신경을 쓰고 있더라고요. 살짝 얘기 나눠봤는데, 네, 아, 방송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하면서, 네, 부담을, 네,
<laughs> 네, 엄청 네, 신경을 쓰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부담감만 이겨낸다면 제 개인적으로 어제 김유진 선수도 같이 연습을 좀 했는데 컨디션상으로 봤을 땐 좀 안 좋았거든요, 김유진 선수가.
네. 네.
네네.
그래갖고 지혜나 선수가 긴장감만 살짝 덜어내면 지혜나 선수가 이기지 않을까. 아, 나무스, 아, 네, 김유진 선수 편을 들었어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네. <laughs>
네.
자, 일단 디들 불안에 들어갔습니다.
네. 네, 지혜나 선수.
이제 김유진 선수 차례예요.
자, 김유진 선수. 네, 네.
이러면 김유진 선수가 일단 선이겠죠?
<laughs> 네, 김유진 선수 성공으로 701 진행이 되고요.
네.
현재 김유진 선수는 지난 대회 그 스테이지 1, 스테이지 2 다 지나면서 스테이지 2에서 최종 예선 8강까지 올라갔었던 선수고요.
아, 예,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
네, 많이 좋아지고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김유진 선수 선으로 자, 01 시작합니다.
네, 저 경기 시작 전에 많이 떨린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아,
네.
네.
네, 원래 네,
제가 또 김유진 선수 다트 시작할 때부터 봤었는데, 아, 멘탈 진짜 좀 약한, 굉장히 약한 편에 속하는 친구예요.
네, 아, 네,
덩치는 엄청, 피지컬 엄청 좋거든요. 덩치도 크고 근데, 어우, 네,
네, 피지컬 상당히 좋은 선수인데, 지혜나
지혜나
지혜나.
선수,
선수 일단 한 발 빠지긴 했습니다만,
아, 네.
네, one bull,
<laughs> 자,
근데 굉장히 유연하고도 힘이 있는 샷을 구사를 하는 선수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지혜나 선수도 요즘에 연습 많이 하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네.
그다음 김유진 선수가 지금 던지고 있는데 평소에 그 연습할 시간이 많이 없다고 해요.
오.
네.
근데 이번에 그 나무스에서 토너먼트에서 200S를 얻었다고.
아, 추천만 됐습니다. 네, 경품 당첨만 되고 떨어졌어요.
네, 네. <laughs> 그래가지고 그걸로 이제 연습을 할 거라고
어우, 지혜나 선수, 아, 지혜나 선수도 굉장히 빠르게 성장한 선수거든요.
그래서 네,
예전에
네.
그렇습니다.
막 그 C 클래스 때도 봤었는데 그때는 그냥 뭐 재미삼아 던지나 했는데, 아, 어느새 프로가, 네네.
네. 한 1, 2년 사이에 네, 엄청 빠른 성장을 보여줬었던 선수고요.
아, 이번에는 네.
네, 김유진 선수 one bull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지혜나 선수가 굉장히 힘있게 네, 하나하나 만들어가고 있네요.
네. 네. 샷이 정말 많이 좋아졌네요.
네.
네. 그 평소 모습을 많이 보긴 했는데 요 근래에 연습을 하면서 샷이 많이 잡혔다고 하던데 진짜 좋아진 모습이네요.
아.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김유진 선수.
자, 집중해서, 네.
자, 김유진 선수 약간 네, 떨리는 모습입니다만은 그래도 잘하고 있습니다.
하나 더. 아, 마지막 한두 칸 정도 차이로 살짝 벗어났습니다.
톤으로 네. 톤으로 이어지고 있는 김유진 선수.
외려, 아이고, 네.
어이구. <laughs> 네.
<laughs> 긴장했나요?
지금 예, 긴장이 됐나 보네요.
네. 하지만 표정이나 그냥 샷으로 봤을 때는 첫 출전한 지혜나 선수가 외려 긴장을 더 안 하고 있는 듯한, 네.
네. 네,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오히려 좀 강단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네네.
네.
같습니다.
지혜나 선수는 현재 송탄에서 활동하고 있는 선수고 집은 괌입니다. 괌. 네, 네, 괌이고요.
아, 괌이요. 네. 와.
미군 아버지를 둔 그 선수고요. 네, 그래서 왼쪽 팔에 보시면은 그 성조기와 태극기가 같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김유진 또,
네.
예리하시네요. 네, 그런 걸 또.
네. <laughs> 경기 전에 인터뷰를 했습니다.
자, 일단 하나 비껴나가고,
<laughs> 아, 지금 5라운드에서 갑자기
아, 노블이네요.
네.
<laughs> 네.
표정에 비해서, 네, 긴장 확실히 하고 있네요.
<laughs>
네.
네.
네, 긴장이 안 될 순 없겠죠.
네.
첫 출전이니까요.
네.
네.
이게 선수들이 저는 항상 실력 반, 멘탈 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제 김유진 선수가 제가 또 손에 꼽는 하위 멘탈 진짜 많이 좋아지긴 했는데 이것도 엄청 좋아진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정말로 예전에는 막 손을 덜덜덜덜 막 A 클래스였는데 불구하고 손을 막 덜덜 떨고 그랬거든요.
아, 네. 네. <laughs> 네. 네.
자, 일단 불 하나. 마지막. 네,
네.
서로 196점 남기는 지혜나 선수.
로우톤입니다.
네, 두 선수는 어차피 네, 오늘 불참한 선수들이 있어서 네.
네. 순위 결정전이기 때문에 네.
네네. 1, 2전이라서 마음 편하게 네.
그리고 아마 오늘 하루 종일 이 방송 경기에서만 할 겁니다.
네네.
네. 그래서 빨리 적응을 하는 게 두 선수한테는 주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죠. 자, 김유진 선수도 로우 톤. 근데 본인은 마음에 들지 않죠.
네네. 자, 찬스가 왔습니다.
181점 남았고 196점 남은 지혜나 선수.
자, 이때
네.
네.
좋은데요?
좋아요. 하나 더
와, 해트트릭.
Bull로 왔네요.
갑니다.
네.
네, 보통 20 트리플을 갈 텐데 그냥 46점 남겼습니다.
네, 뭐 14에 32
네.
네.
네, 받으니까요.
자, 김유진 선수는 어레인지는 들어가고요. 지금 17 트리플을 노린 것 같은데 네, 조금 벗어나면서 122점 남겼습니다.
아, 네.
122점 대 46.
네.
자, 이제 지혜나 선수가 마무리 준비합니다.
자, 14, 네, 12 트리플 들어가면서 5더블 남았죠?
오.
아,
아.
아, 네.
역시 또 마무리 싸움인데, 네.
네. 그래도 2점 남기는 지혜나 선수.
아, 김유진 선수 찬스 왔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이거 잡아도 되고요.
요거 놓치면 안 되죠. 힘듭니다. 네.
네.
자, bull.
Bull.
예전에 한테 별명이 불머신이었거든요. 네.
와.
불만
아,
아, 중요한
아,
이런 중요한
타이밍에.
이야, 불머신이라고 그랬는데, 아,
아.
분명히 bull이었는데 배럴 맞으면서 인식이 안 됐어요.
네. 자, 이러면 지혜나 선수 이번에 마무리를 짓지 못하면 힘듭니다.
자, 2더블. 어려워지는데요.
아, 결국에는 마지막 1더블 맞추면서 지혜나 선수가 첫 레그를 가지고 갑니다.
와! 네.
네.
하하하.
네, 뭐 둘 다 지금 뭐 편하게 해도 되는 경기인데 좀 방송이라서 긴장을, 네.
네. 그냥 순위 결정전일 뿐이고, 네, 조금 더 맘 편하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방송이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맘 편하게, 네,
네.
네.
하면 되는데 조금 굳어 있었나요? 네. 좀 안 맞긴 했어요.
네, 지금
네, 둘 다.
자, 이러면 지혜나 선수가 선으로.
그러면 지혜나 선수가 브레이크를 하면서 크리켓은 지혜나 선수 선공이네요.
네.
자, 과연 크리켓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자.
트리플 좋고요.
오!
오, 긴장 풀렸나요?
자, 토네잇!
아,
아.
네.
<laughs>
<laughs> 확실히 마지막 발은 의식을 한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아, 네, 본인도, 네, 머쓱하게 많이 떨어졌거든요, 생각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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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김유진 선수,
네. 아, 긴장한, 모습이 지금.
<laughs> 지금 네.
아니, 왜 이렇게 긴장을, 네, 안 해도 되는데, 네.
네,
아. 지금 17, 16,
많이 벗어나는, 네, 김유진 선수입니다.
네.
원마크씩.
네.
김유진 선수 저번에 그 예선 8강까지 가서, 네, 경험도 했었는데, 긴장을 너무 많이 했네요.
네, 상당히 괜찮았는데, 네. 바로 19 트리플 18까지.
공격적입니다. 지혜나 선수도.
네, 5 마크하는 지혜나 선수.
네. 5.
평소 크리켓 그 전략 전술로 있었을 때 지혜나 선수는 확실히 좀 공격적인 모습을 많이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아.
아, 김유진 선수 오늘
네. 아,
아.
와이프가 보고 있다 그랬는데 그래서 그런가요?
<laughs> 네.
네. 아, 힘들겠네요. 괜찮습니다. 어차피 그래서 몸풀이 경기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네, 올라갔으니까요.
네.
네.
오우.
지혜나 선수 상당히 좋은데요.
이야.
와, 화이트홀스 가나요?
화이트홀스.
아.
아,
아하하.
<laughs>
<laughs> 점수까지 한번 더 내보려고 했으나, 네.
네.
점수인가요? 16 쏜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네.
네.
<laughs> 16에서 떨어진 건지 아니면 19를 노렸는데 올라간 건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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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6입니다. 16. 저 19 노릴 이유가 없어요.
네.
네.
<laughs> 네.
저는 확실하게 얘기를 해드려야죠.
네,
자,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일단 영역 얻어서 16점 획득했습니다. 김준희 선수.
점수 내고 있는 김유진 선수인데 조금 더 차분하게 해줬으면 좋겠고요.
어우. 이야, 그렇게.
16.
와,
바로
우와.
bull까지!
bull까지. 아, <laughs> 이건 bull이네요.
아. <laughs> 네.
<laughs> 이건 bull 던진 거네요.
네, 이거 세 번째 발에 자꾸 의식을 해서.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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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의식을 많이 했죠. 네, 네.
이야, 여성 선수들이 지금 크리켓이 어마어마한데요. 지금
와,
네.
최혜진 선수에 이어서.
엄청납니다.
네.
지금 뭐 거의 5점대 이상 쏘고 있는 지혜나 선수였고요.
아, 지금 이러면은 지금 김봉우 선수 기록이 깨질 수 있는데, 네, 지금.
<laughs> 네.
자, 이제
네,
아, 네.
bull.
bull까지 던집니다.
자,
이야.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아, 마지막 발이 조금씩 지혜나 선수가 아쉽네요.
아! 네.
너무 다 잘하고 있는데.
네, 지혜나 선수 그래도 지금 6.0 쐈네요.
네.
6.0. bull 쏘기 전까지.
와.
네, 와.
어마어마합니다. 자, 김유진 선수.
괜찮습니다. 그냥 포기하십시오, 김유진 선수. 자, 올라왔습니다.
<laughs> 네.
맘 편하게.
네.
멘탈만 잡으면 정말 또 자신 있게 잘 쏘는 선수라서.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한 발이면 끝나요.
괜찮습니다.
자, 지혜나 선수 마지막 bull 한 발.
아, 여기서 끝내줘야죠. 이거 두 번 죽이는 거예요, 김유진 선수를.
네. 아!
아, 이러면 상대방을 두 번 죽이는 건데, 네, 아,
<laughs> 네.
아, 지혜나 선수도 되게 멋쩍게 웃고
네.
네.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이러면 창피하거든요. 계속 시간이 지날수록. 네. 자,
아, 그래도 bull 가져가야 됩니다. 네, 아, 좋고요.
네네, 마음 편하게 그냥. 네.
하나, 점수!
네.
아, 네. <laughs> 네.
지금 김유진 선수가 긴장이 아직 안 풀렸다라고 느껴지는 게 왼팔을 보면 <laughs> 왼팔이 많이 경직이 돼 있어요.
네.
네.
왼손이 많이 경직돼 있는 걸 보면은 아직, 아, 네, 이렇게 지혜나 선수가
네. 말씀드리는 순간 지혜나 선수가 일단 01과 크리켓 모두 가지고 가면서 승리를 거머쥐게 됐습니다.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지혜나 선수는 일단 13조의 1위로 자, 8강에 진출을 하게 되겠고요. 김유진 선수.